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지 편관 배우자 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일지 편관이 선호하는 배우자형을 좀 알아보면요. 어, 일지에 편관을 둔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보이는 이미지나 조건이 화려하면서도 자기에게 어, 희생하고 봉사하는 여자분들을 선호한다는 것. 또 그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 일지에 편관이 놓여 있는 경우에는요. 사생활을 존중해주면서 사사건건 간섭하지 않고 이해심을 많이 보이는 그런 남자분들을 선호하신다는 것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선 기본적으로 이 편관이라고 하는 것은요. 여기에 편관은 치우칠 편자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무언가 균형이 치우쳐져 있는 양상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요. 이것이 배우자 자리에서도 그대로 드러나고 있어요. 이 얘기는 배우자로 인해서 내가 압박당하는 어떤 힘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나를 제어하는 힘이긴 한데요. 이게 그냥 나를 제어하는 것이 아니라 어, 강제성, 어떤 약간의 강제성을 띠면서 나를 제어하기 때문에요. 내 입장에서는 좀 힘들 수 있다는 거. 네. 어, 이 그 편관을 가지고 있는 여자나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처음에 만날 때 굉장히 매력이 넘쳐요. 매력 덩어리들이시죠. 어떻게 보면. 왜냐하면 이 편관이 가지고 있는 의미가요. 의리 중요시하는 사람들이죠, 먼저. 그렇기 때문에 주변에 여자든 남자든 사람이 많아요. 그러니까 처음 만날 때 보면 어, 이 사람 되게 괜찮은 사람인가 보다. 주변에 사람 엄청 많네. 왜냐하면 괜찮은 사람이니까 사람이 따른다고 우리가 볼 수 있으니까. 그렇게 생각이 되어지고요. 그리고 이 편관을 두신 분들은요, 굉장히 솔직하세요. 솔직하고 과감하고. 그래서 자기 감정을 어, 아주 솔직하게 오픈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또 좋은 점 중에 하나가요. 사람을 상대할 때 편견 없이 누구에게나 친근, 그러니까 어떻게 친근하게 다가가고 또 반대로 다가오기도 하기 때문에 어, 다른 사람, 사람들이 처음 만났을 때 굉장히 이 편관인 사람들에게 어, 매력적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다는 것. 어, 그렇지만 결국 이 편관의 힘은 치우친 힘이기 때문에요. 어, 일간인 나, 결국 그 배우자인 나를 힘들게 할 수 있는 거예요. 혹은 내가 배우자로 인해서 어, 힘듦을, 힘듦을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연애라든지 사랑 안에서 또 혹은 뭐 결혼해서 결혼 안에서 기본적으로 내 삶에 좀 힘들고 혹은 뭐 고통스러운 환경 혹은 뭐 혹독한 일들 아니면 내가 감당하기 어려운 일들이 내 삶의 관계 속에서 어, 내가 겪어야 하는 경험으로 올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어, 그 제가 또 이렇게 얘기하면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대신 이제 이런 어려움이 많이 있는 반면에요. 이런 어려움들을 통해서 훈련되고 또 삶에서 특별한 것들을 얻어내고 어, 이런 배우는 경험들을 많이 할 수 있는 분들이 이 바로 그 편관의 그, 어, 삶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편관을 일지에 두었다는 얘기는요, 책임질 일이 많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특히 여자 일주, 그러니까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 일지나 혹은 월지에 편관을 두게 되면요, 어, 남자랑 이제 그 결혼을 하시면 거의 책임을 떠안는 배우자를 만나실 확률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 내가 차남이랑 결혼을 해도요, 남편이 장남 역할을 하거나 뭐 장남 노릇을 해야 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어, 시댁이나 남편 때문에 좀 힘들 수 있죠. 여자 편관이신 분들은. 그리고 이 편관은요, 굉장히 강한 기운이기 때문에요. 어, 여자든 남자든 편관을 두신 분들은요, 카리스마 있어요. 가오가 쩔죠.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굉장히 과감하면서도요, 강하게 질러버리는, 저질러버리는 그런 결단력도 편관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가지고 있다는 거. 그러니까 편관인, 편관을 일지에 둔 여자나 남자분들과 사귀고 있는 분들은 이런 면들을 좀 아셔야 될 필요가 있겠죠. 편관은 굉장히 폭발적인 에너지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러니까 남자를 보면 어떻게 보면 좀 나쁜 남자 스타일 <laughs> 이렇게도 볼 수 있다는 거. 어, 평소에 이 편관을 갖고 있는 분들은요, 꿈, 꿈이 있고 뜻이 좀 강렬하세요. 겉으로는 얘기 안 하시지만. 그래서 지도자격으로 만인을 어떻게 보면 지도하고 거느리고 사는 것을 어, 좋아하세요. 그래서 쉽게 말하면 팔자에 격이 좀 낮더라도요, 동네 통, 통반장 이런 것들은 어, 해보게 되는 것이 바로 이 편관운이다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카리스마로 상대방을 압도하는 분들이 그만큼 많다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이 기운이 그, 어, 아주 편관을 갖고 있는 분들은 기운이 강렬하시기 때문에요. 그 예전 고전에서는 이 편관 칠살의 기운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어, 이 편관 기운을 강한 직업으로 어, 풀어내야 되기 때문에 원래 이 편관의 직업은요, 위험성이 높은 직업군이나 뭐 규율이 엄격한 조직이나 군인, 경찰, 뭐 검찰, 뭐 특수기관, 정보기관, 혹은 뭐 운동선수 이런 좀 억세고 강한 환경에서 본인이 직접 부딪혀서 자기 기운을 잘 소모할 줄 알아야 된다는, 그렇게 하지 못하면은 이 강렬한 기운이 결국 자기에게 칼이 되어서 돌아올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직업으로 그러니까 그, 어, 저기 직업으로 사용할 수 있, 있는 것이 훨씬 본인을 위해서 피해를 당하지 어, 않을 수 있다는 고전의 이야기가 있죠. 그래서 원래 이 편관을 가지고 있는 분들의 직업군들이 이렇게 조금 남들보다 조금 어려운 직업군들, 남들이 잘 하지 못하는 일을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 있으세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난세에 강한 면을 보이는 사람들이 바로 이 편관이다. 편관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 일지 편관을 놓은 분들은요, 어, 그 자존심이 강하시고요. 그 다음에 자기의 이미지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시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제 연애에서도요, 좀 폼 잡고 이렇게 이성을 만나려고 하고 좀 이성을 잡으려고 하는데요. 처음에는 이런 일들이 잘 진행되다가도요, 끝이 좀 순조롭지 못하다는 걸 좀 알고 계셔야 되세요. 어, 그래서 이성 친구를 만들 때도 그 자존심 있으시기 때문에요. 사람을 볼 때 외모나 조건이 수려한 이성들을 좋아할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거. 대신 나중까지 순조롭지 못하기 때문에 어, 이별의 힘을 가지고 있어요. 이별수가 있다고 하죠. 그리고 부모와도 갈등이 생겨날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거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 편관은요, 어, 남한테 아쉬운 소리를 잘 못하세요. 왜냐하면 어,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가오가 있다고요. 네, 체면이나 가오가 있기 때문에 함부로 그런 이야기를 잘, 이렇게 아쉬운 소리 같은 거 잘 못한다는 거. 어, 대신 이 편관의 장점은 삶에서 어려움들이 있지만, 관계 속에서 연애라든지 사랑에서 어려움이 있지만, 이런 어려움을 이겨내면 굉장히 큰 명예로움 혹은 보상, 기쁨이 어, 주어질 수 있다는 거. 대신 이제 주의해야 되는 거는요. 잘 돼서 본인이 그게 관계 속에서 우위에 있던지 어떤 조직 속에서 리더의 자리에 오르게 되면 이게 또 이 편관에 있는 분들은요, 허세성이 바깥쪽으로 또 나오게 돼요. 부리려고 하는 힘이 있어요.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이 편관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요, 늘 사랑 안에서도 조직 안에서도 관계 속에서도요, 겸손을 익혀야 되실 필요가 있으세요. 음, 어, 그렇게 하시면 얼마나 그 사랑 받으시겠어요. 음. 어찌되었든 편관은 나를 극하는 힘이기 때문에 어, 나를 좀 힘들게 하고 스트레스를 주는 배우자 혹은 어, 연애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남녀 다 동일하다는 거. 특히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 편관을 두시게 되면요, 어, 부인에게, 그러니까 처가 잔소리가 심하고요. 특히 자식을 낳은 후에는 더 심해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막말로 말하면 자신을 그냥 깔아뭉개는 배우자를 만날 수 있기 때문에 어, 배우자를 고르실 때 주의하셔야 될 필요가 좀 있다는 거. 만약에 이런 게 아니라 그러면 배우자가 건강상에 어, 문제가 있다든지 혹은 뭐 이성관계의 문제가 복잡할 수 있다든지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유의하셔야 된다는 거. 그러니까 남자 일지의 편관 혹은 남자 월지의 편관을 갖고 있는 분들은요. 특히 일지, 한마디로 말하면은 기센 여자를 만날 확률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 편관인데 일간이 양간, 그러니까 음양 중에 어, 양으로 이렇게 그 되어 있으신 어, 갑병무경임이죠. 이렇게 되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자기의 어, 뜻과 맞지 않는, 자기의 이상과 맞지 않는 그런 사람과 결혼할 확률이 어, 높아질 수 있으니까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남자 사주의 편관은 특히 자식을 의미하시기 때문에요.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 편관을 두신 분들은 특히 아들이랑 관계를 어, 생활하시면서 중점적으로 잘 살피셔야 될 필요가 있으시다는 거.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 편관은 여자에게 이 관이라는 것은 남편이나 애인을 의미하고 있기 때문에요. 남자를 고르실 때 주의해서 어, 그, 그 보시고 골라야 한다는 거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요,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 이제 정관을 깔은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남편이 좀 가정적이고 곰살맞은 남편을 만날 운들이 많으세요. 그런데 이 편관을 깔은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굉장히 남편분들이 활동적이고 화끈한 남편을 둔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남편분들이 바깥 활동 좋아하고 집보다는 뭐 회사 친구, 뭐 아니면 바깥 일 이런데 더 충실한 남자다 보니까 가정적으로 어, 두 분 사이에서는 어려움이 있고 갈등을 겪을 확률이 굉장히 높으세요. 그래서 이 여자 편관인 분들은요, 어, 그 어떻게 보면 신랑님들께서, 남편분들께서 정상적인 남편 역할을 하지 못할 수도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어, 돈을 못 벌어다 준다든지 아니면은 바깥일 하느라고 집에를 잘 안 들어온다든지 아니면은 부부 사이에 이렇게 다정다감한 애정이 없을 수 있다든지. 그러니까 남편이 있긴 하지만 남편 역할을 이, 이 신랑님께서 남편 역할을 하고 싶을 때 하고 안 하고 싶을 때는 그냥 자기 일을 하러 막 다니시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여자 입장에서는 편관이 놓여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부분들을 알고 주의하시고 또 잘 맞추실 줄 알면 또 이런 게 전화위복이 될 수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편관을 두신 분들은요, 어, 식신제살, 사주 안에 식신이 놓여져 있는지, 관인상생, 인성이 어, 잘 같이 놓여져 있어서 어, 서로 그 관계 속에서 어, 소통을 하며 살아갈 수 있는지를 잘 봐야 된다는 것. 그래야지 결국 내가 쉴 수 있고 내가 어, 그 상대와 소통이 가능하다는 것. 그래서 이 편관을 갖고 있는 분들은 식신이 놓여져 있는지 혹은 인성이 잘 놓여져 있는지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 편관은 잘 풀리면 굉장히 유쾌하고 쾌활하고 명랑한 분들이세요. 자신감도 있고요. 과시욕도 넘치시고 그러기 때문에 어, 편관 특유의 어떤 매력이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거기다가 연애하실 때는요. 성적 매력까지 폭발적으로 보이는 분들이 많으세요. 어, 편관이 강한 분들은 남녀할 것 없이 생, 성적 매력이 굉장히 가득한 분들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이런 성적 매력으로 이성들한테 처음 만날 때 굉장히 강하게 어필하는 경우들이 어, 많다는 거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신 편관이 있는데 내가 만약에 우울하다 이런 분들은 주위에서 살피셔, 주위에서 어, 그 자기 자신을 잘 돌아보고 살피셔야 되세요. 혹은 내가 만나는 사람을 잘 살피셔야 되는 게, 이 편관인 분들은요. 어, 이 편관은 결국 그 나를 강하게 어, 억누르는 힘이기 때문에요. 어, 만약에 어떤 사람이 우울하다, 그 내, 내가 알고 있는 뭐 편관을 가진 사람 남편 혹은 애인이 우울하다, 혹은 내가 그렇다 그러면은 어, 이런 것들로 인해서 이 우울감이, 우울감이 커지게 되면은 이게 폭발성으로 나갈 수 있어요. 그래서 뭐 예를 들면 그 엄청나게 화를 낸다든지 물건을 깨부순다든지 이럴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주의하셔야 된다는 거. 편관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요. 어, 연인들의 유혹에 좀 약하다는 거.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화장 안 해도 화려하고 나름 굉장히 매력적이죠. 편관을 가지신 분들이 이제 주의해야 되는 거는요. 편관을 갖고 계시면 주변 사람들을 좀 피곤하게 하실 수 있어요. 불편하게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 때문에 주변 사람들을 좀 불안하게 만들 수 있다는 거. 결국 이 얘기는 편관을 갖고 있는 나로 인해 저 상대방들이 불안감을 겪을 수 있다. 이런 부분들을 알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아셔야지 조심할 수 있으니까, 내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이 편관들은 양면성을 가지게 되거든요. 어떻게 보면 좀 복잡한 사람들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잘 지내다가 잘 나가다가 갑자기 자기 위주로 감정, 그러니까 자기 위주의 감정대로 막 행동하고 움직여요. 그러다 보니까 상대방 입장에서는 비위를 맞추기가 좀 어려운 거예요. 어, 잘 나가다가 잘해주다가 잘해줬는데도 갑자기 저 상대방이 확 돌아설 수 있는 거예요. 혹은 본인 자체도 상대방한테 잘 돌아서다가 갑자기 본인이 확 돌아선다든지. 그래서 이런 일 때문에 좀 싸운 일들이 생길, 싸울 일들이 생길 수 있고 또 관계 속에서 시끄러울 수 있다는 거. 이게 좀 심해져서 서로 의견이 좁혀지지 않으면 어떻게 이별수가 생길 수 있다는 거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편관이 강력하면요, 폭력성이 바깥쪽으로 막 드러나요.
그래서 어 제가 조금 이따 한 번 더 말씀드리겠지만 유의하셔야 되세요. 그리고 지나친 책임감 때문에 본인 자체가 또 피곤하세요. 그래서 알고 계셔야 되신다는 거. 그리고 너무 평, 너무 이 편관이 강하다 혹은 정편관이 혼잡되어 있다 사주 안에, 그러면 자기 억제력이 굉장히 부족해지시기 때문에 유의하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이 편관의 또 단점 중에 하나는요, 집착이 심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질투심 같은 거 강할 수 있으니까 주변 분들은 주의하시고요. 어떨 때는 작은 일에 굉장히 민감하고 예, 예민하게 반응하실 수 있다는 거. 그래서 특히 왜 어릴 때 편관을 갖고 있는 친구들이요, 가위에 잘 눌리고 또 불면증 같은 거 가, 그, 가지고 계실 수 있어요. 뭐 어릴 때 그리고 뭐 귀신, 뭐 귀신을 본다 이런, 이런 이야기 듣는 거 편관인 분들이 많이 들을 수 있다는 거. 아까 집착이 심하고 질투심 강하다고 얘기했는데요. 이 편관을 주신 분들은요, 깐깐하게 배우자를 구속할 수 있어요. 그리고, 어, 본인이 이제 기분 좋을 때는 상관없는데 기분이 별로 좋지 않을 때는요, 상대방의 자존심 상하는 말을 잘 하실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상대방 입장에서는 같이 살다 보면 좀 초조해질 수 있어요. 아까 불안해진다고 마-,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잔소리가 많아져요. 예, 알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배우자 입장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막대할 수 없어요. <laughs> 네, 이런 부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좀 배우자 눈치를 보면서 살아야 되고 그 상대방도 편관인 배우자의 눈치를 보면서 살아야 한다. 그렇기 때문에 서로가 몸과 마음이 좀 피곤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편관이 너무 강해지면요, 배우자 덕을 보기가 좀 어려워요. 왜냐하면 성격이, 이 배우자의 성격이, 편관을 두신 분들의 배우자의 성격이요, 과격하고 좀 치우칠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그래요. 일은 굉장히 잘하는데요, 때로는 너무 저돌적이고 성미가 급해가지고 배우자 입장에서는 숨이 막히는 거예요. 그래서 주의하셔야 된다는 거. 옳고 그름은 또 굉장히 명확하고 그러면서도 까다롭고 예민하고 그러다가 이제 의견이 조율이 안 돼서 다투게 되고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여자 편관인 분들은요, 화가 나면요, 울고불고 난리를 치시죠. 막 비명을 지르고 소리를 지르고 뭐 막 눈물이 많아지고. 네. 그래서 막 부부싸움 할 때 갑자기 막 물건을, 어, 부수고 화가 나면 갑자기 뭐 자해를 한다는 둥 막 이렇게 하실 수 있어요. 어, 그래서 굉장히 주의하셔야 된다는 거. 어, 대신 이제 만약에 싸우게 되시면요, 차라리 그냥 혼자 조용히 놔두는 게 스스로 이제 그, 어, 났던 화가 풀릴 수 있게 하는 게, 어, 차라리 좀 더 지혜로운 방법이다, 이렇게 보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어, 남자나 여자나 화나면 잠수 타실 수 있다는 거예요, 이 편관인 분들은. 그리고 이 편관인 분들은요, 좀 알 수 없는 약간 특이성, 의존성이 좀 <laughs> 있어요. 그래서 겉으로는 굉장히 폭발적이고 그런데요, 사실 이 편관의 내면은요, 어, 의외로 겁 많고 소심한 구석들이 있으세요. 그래서 편관을 만나시는 분들은 어, 이런 편관의 그런 특성들을 좀 잘 이해해 주셨다가요. 필요할 때 위로도 해주시고 그 다음에 때로는 어, 이해도 해주시고 이렇게 하시는 게 그 관계 속에서 좀 지혜로운 방법이 아닌가 이렇게 어, 보여집니다. 어, 편관은 그리고 외국과 인연이 깊어요. 그래서 오히려 해외에 나가면은 잘 살아내실 수 있는 분들이 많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다시 그 일지의 편관이 선호하는 배우자형에 대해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 편관을 주시는, 두신 분들은요, 어, 이렇게 바깥쪽으로 보이는 이미지나 좀 조건이 어, 화려해 보이면서도 나에게 희생하고 봉사하는 여자분들을 원하신다는 거. 여자 편관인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생활을 존중해주면서 사사건건 간섭하지 않고, 어, 그러니까 결국 이해심이 많은 남자를 어, 남자로 그 보아지고 또 좋아하신다는 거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일지 편관에 대해서 어, 말씀드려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